안녕하세요. 이목사입니다. 오늘은 내 마음을 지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4장 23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누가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와 보니 그 집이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26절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시편 121편 1절부터 8절 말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너무나도 귀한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말씀부터 보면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7절 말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렇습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고, 그래서 마음을 지켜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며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된다는 것을 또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여기서 겸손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범사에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마음을 마귀로부터 지킬 수 있을까요? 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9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10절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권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는 권세가 있으시죠. 또 능력이 있으시죠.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이 세상 끝나는 그날까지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에 성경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의 집을 성령이 거하시고 성령이 지배하면 성전이 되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아닌 더럽고 추한 또 어두움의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사단의 영이 머무르면 귀신의 처소가 되겠죠. 우리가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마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우리에게 도전해 옵니다. 우리가 마귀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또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마음의 성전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빈집의 의미를 정확하게 우리가 깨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5절에 내가 가서 보니 그 집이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 우리는 우리를 다스리던 주인이 있었습니다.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어두움의 세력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결박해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속에 던지려고 하죠.
그렇게 마귀의 손 아래서 죄의 종노릇하며 마귀의 종노릇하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큰 사랑으로 육신의 모습을 입고 말씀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고 용서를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텐데 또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의 생명수를 먹고 마시면서 하늘의 양식을 먹고 마시면서 영적으로 잘 자라서 열매가 가득한 또 힘이 센 그런 강한 군사들이 되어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할 때에 빈집으로 우리의 마음 상태를 비워두게 되면 여기에서 빈집은 사람의 심령을 의미합니다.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원했는데 쉴 곳을 찾지 못했다. 귀신이 이곳저곳 들어갈 곳을 찾았지만 찾지 못했다. 그런데 깨끗이 청소된 빈집을 보고 너무 반가웠다는 말이죠. 그가 나왔던 곳인데 나왔더니 오히려 깨끗이 청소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살기가 좋아졌다. 그래서 반가워서 전보다도 더 악한 귀신 7과 함께 8 귀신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되어서 이전보다 더 많은 귀신이 역사하니까 걷잡을 수 없는 이전보다 더 심한 형편이 된다. 상태가 된다. 누가복음 8장 30절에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은즉 나는 군대라. 많은 귀신이 들렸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성령이 거룩한 집, 하나님이 주인 되어 계시지 않으면 말씀 대신 하나님께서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신 말씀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생명의 주인 되신 성령님이 주인이 될 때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 되는 것인데 그렇게 되지 않으면 우리의 원수 마귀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하기 위하여 끝까지 우리의 마음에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든 들어와 왕노릇하고 또 저주로 죽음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사로잡아 사단이 우리 마음에서 왕노릇을 하려고 하죠. 또 우리를 지옥 권세에 떨어뜨리게 하려고 하죠. 지옥으로 몰아넣으려고 하죠. 두 번째 빈집은 예수님을 영접지 않은 악한 세대의 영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육신은 그림자입니다. 반드시 매일 양식을 먹지 않으면 영양실조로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듯이 우리의 마음, 영도 매일 양식인 영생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영적으로 병들고 몸도 병들어 삶 전반에 병이 들어서 일생 동안 눈이 어두워서 하늘을 보지 못하고 땅만 바라보다가 멸망의 덫과 같이 죽음이 덫과 같이 임하게 된다. 성경은 분명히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빈집은 사람의 심령이다. 또 예수님을 영접지 않은 악한 세대의 심령 상태를 보여주는 내용이다. 누가복음 11장 14절 예수께서 한 벙어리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벙어리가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기이히 여겼으나. 마태복음 12장 22절 말씀엔 여기서 불행한 자가 누가복음 11장 14절엔 그저 말 못하는 벙어리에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었는데 마태복음 12장 22절엔 말을 못할 뿐만 아니라 눈까지 볼 수 없는 장님이었어요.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가가 악한 귀신들을 내어 쫓아내어 주십니다. 귀신이 쫓겨나자마자 눈에 광명이 오고 눈이 밝아지고 말도 할 수 없었는데 신기한 일이 그에게 벌어진 거예요. 말을 하게 되든 그 동네 모든 사람이 아는 비참한 인생을 살던 사람이 정상인이 된 것입니다. 주변 사람이 더 놀라 너를 낫게 한 자가 누구냐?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나 이 당시에 이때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 사건을 보면서 그것은 예수님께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예수님이 귀신을 내어 쫓는다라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므로 소경된 지도자들이 아닐 수가 없죠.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참람하셨겠습니까? 왕하 1장 2절에 보면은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저희더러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오늘 말씀, 이 바알세불이라는 것은 파리의 신, 쓰레기의 신, 귀신의 왕, 악한 귀신들의 왕이라는 뜻인데, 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귀신의 왕에 사로잡힌 미친 자 취급을 했다는 거죠. 예수님이 행하신 선한 일을 보고도 그렇게 여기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그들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사단의 왕이라고, 귀신의 왕이라고 몰아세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은 때가 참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구세주로 자기 땅에 왔건만은 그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귀신 들린 미친 사람 취급을 하고 비방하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천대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오늘날도 이 시대에 구원 얻을 자들에게 전도자를 보내십니다. 또 구원의 손길을 내미십니다. 주의 사자들, 주의 빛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고 생명의 말씀으로 권면하지만, 생명의 말씀으로 권면해 주시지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버리는 삶의 변화가 없는, 또 그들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모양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삶 속에서 성도의 옳은 행실이 열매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죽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누가복음 11장 26절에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땅에 하나님의 신이 임하지 않으면 말씀의 씨를 밭에 뿌리고 풀을 뽑아주고 김을 매주고 또 거름을 주고 물을 주지 않으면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마음은 잡초가, 김을 메어주지 않으면 계속 잡초가 나겠죠. 또 씨를 뿌렸으면은 눈물로 물을 줘야 되겠죠. 눈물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해서 몸부림치는 그러한 구도의 삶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어떠한 영적 상태를 가지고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45절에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사단 마귀가 총집합해서 발악을 하는 최후의 역사가 있다는 거죠. 영적인 빈집은 위험합니다. 마태복음 12장 41절에서 42절 심판 때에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받고 듣고 회개하였음이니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한답니다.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요나보다 더 큰 이는 예수 그리스도죠. 그런데 45절에 악한 세대가 이렇게 되리라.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어도 죄를 회개하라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외치셔도 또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자유와 기쁨을 누리라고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리라고 하셔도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구약에도 힘써 여호와를 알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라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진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자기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러한 도구 정도로 생각하는, 하나님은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성령의 검을 가지라, 정신을 차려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이렇게 목매어서 외치는 성령의 소리를 귀 있는 자들은 들어야만 됩니다. 영원한 세계, 하늘의 세계, 불갑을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을 수 있는 세계가 있다. 변화의 세계가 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증거해 줄 때 귀 기울이지 않는 이 세대가 니느웨보다 더 악한 세대라는 것입니다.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귀 기울이지 않는, 42절에 솔로몬 때 스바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라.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율법주의자들, 하나님을 잘 믿는다 하는 자들, 입으로만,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하나 마음이 먼 데 있는 사람들, 경건한 삶이 없는, 마태복음 23장 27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회칠한 무덤이란 겉과 속이 다른, 겉은 깨끗한데 속은 썩은 송장, 벌레들이 끓는 그러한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영적인 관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인이 없는 빈집은 온갖 잡귀신들, 군대 귀신들의 놀이터입니다. 귀신이 왕노릇하고 결국은 미혹하여 범죄케 하고 죄로 인하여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사슬에 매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을 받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 매어 일생의 종노릇하다 죽게 만듭니다. 믿음 생활 잘하면서 날마다 속사람이 강건해져 가야 하는데 그 관리를 하지 못하면 지식이 없는 소원은 이루지 못합니다. 지식이 없는 자는 반드시 망하게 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받아 들어갔지만 그들은 바벨론과 신흥제국에 의해 빼앗기고 맙니다. 죄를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았지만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마귀를 대적해서 승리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거죠. 히브리 6장 4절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오늘 이 음성을 들으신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열심을 내어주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산으로 도망가라고 하십니다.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멸망할 수밖에 없는 소돔과 고모라성과 같은 이 바벨론의 세상에 머물러 있으면 결국은 불과 유황불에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달리다굼 하십시오. 오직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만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살리시는 이의 영이 너희에게 거하면은 너희 죽을 몸도 살게 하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 죽을 일이 쌓였습니다. 많은 고통이 있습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목자가 되시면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켜 주십니다. 축복과 은혜, 사랑과 믿음이 충만해지게 됩니다. 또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혀져서 배부르게 풍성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우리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따르게 하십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20절 말씀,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들의 삶에 우리의 마음에 더러운 귀신을 용납하는 그러한 장소로 한 주간도 그러한 기회로 삶을 살지는 않았나요? 에베소서 4장 27절에서 32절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28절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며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에베소서 5장 1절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저희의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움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여러분, 너희는 마귀로 틈을 탈 기회를 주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세상 말에도 바늘구멍에 황소바람이 들어온다는 말이 있죠. 노아 방주를 지을 때도 잣나무로 방주를 짓고 역청을 안팎으로 발라라. 그래야만 죄악의 홍수가 방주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입니다. 늘 여러분의 마음을 비추시고 안팎으로 죄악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들어오지 않도록 여러분들 깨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121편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어제 산에를 다녀왔는데요. 정말 너무 봄바람이 좋더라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의 삶 속에서 늘 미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2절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우리가 찬양 가운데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겁니다. 3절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4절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5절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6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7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입니다. 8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반드시 이 말씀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돌보심이 늘 이 세상 끝나는 그날까지 영원까지 이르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